자, 그러니까 이게 룬 특성이 바뀌긴 했는데 어차피 똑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냥 두들겨 패면 똑같아요. 예. 뭐?
전진하겠다.
아니 뭐? 아니 뭐? 불만 있어? 건방지게. 뭐야, 점화야? 뭐야, 점화를 들었어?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어, 어이씨, 깜짝 놀랐네. 점화네? 어이씨. 지금 제가 포탑 강화 아마 찍었죠? 어.
상대할 가치도
되게 약한데, 생각보다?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뭐 되게 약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닌가?
안정된 발걸음으로
뭐야? 아, F를 누르고 있는 거야? 아, 정신집중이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이걸 한번 써봐야 돼요. 뭐 이딴 쓰레기 스킬이 다 있어.
그림자로
아니, 이거는 쓰지 말라는 건데요? 이거 누가 어떻게 써? 이거 벽 넘을 거면 이거 정신집중을 이거를 이렇게 오래 해야 되는데. 일단 아웃. 이거 진짜 쓰레기. 완전 쓰레기. 오케이.
그리 가겠다.
와, 이, 이딴 거를, 이딴 거를 써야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균형을 집행하겠다.
완전 쓰레기. 아니, 쓰고 있으면은, 그래, 갖고 있으면 어딘가 쓸 땐 있겠죠. 근데, 아니, 저건 아닌 것 같아. 저건 아닌 것 같아.
목표 확인.
아, 집중하자. 잠깐만. 아, 집중하자, 집중. 그 게임을 하면서 약간 소거법 형태로 이거는 구데기, 이거는 구데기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즉시 가겠다.
하여튼 제가 지금 롤을 거의 한 달 만에 아마 하는 거라서 어, 뭐 바뀐 것도 사실 많고 지금 정신도 없는데 결국에 똑같습니다.
상대
제가 롤을 시즌 원부터 하면서 느낀 건데 항상 그 대격변 패치가 있잖아요. 수많은 그 바뀌는 부분들이 생겨요. 이번에는 룬 특성이 완전 갈아엎었는데 대대적으로. 그래봤자 한 일주일 지나면 똑같아요.
그리 가겠다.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그 전까지는 좀 반작용이 있을 텐데 저도 솔직히 좀 짜증날 거고. 근데 똑같습니다. 그 정도 하면.
아군이
소리 없이
이게 그리고 길게 보면은 더 쉬울 거야. 두 개로 나눠져 있던 게 하나로 합쳐진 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안 그래요? 네.
그림자로 논란의 여지가
건방지게. 이게 꿀열매 kiting이라는 겁니다. 제가 프레이한테 전수해준 스킬인데, 라인 복귀용으로 정신집중 쓰면은 더 느린가요?
없이
예, 더 느려요. 이거 점멸 대체하는 거 솔직히 쓰레기 같아요. 예, 다음 턴에 절대 안 쓸 겁니다. 아, 뭐 하는 거니, 이 친구는. 예, 저 콩콩이가 뭐죠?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콩콩이가 뭐예요? 이번 패치 잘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패치가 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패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기본적으로. 솔직히 라이엇이 했던 패치들 중에 갓패치도 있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안 좋은 패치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일관성 있게 패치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이게 라이엇의 힘이 된다는 거죠. 라이엇이 패치를 했다 말았다가 뭐 잘했다 못했다가 막 그랬으면 문제인데 계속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패치를. 그냥 쉽게 쉽게 얘기해서 이런 큰 게임 중에 이런 이렇게 패치를 자주 하는 게임은 존재하지 않아요. 마치 이거는 그거야. 성공한 대기업 입장에서 공격적인 투자를 계속하는 겁니다. 하이 리스크 투자를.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회사 입장으로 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언제나 그 리스크 대비 리턴이 있는 거고, 이 정도 자리 잡았으면 패치 적당히 해도 되거든요. 안 해도 돼, 심지어. 어떻게 보면.
전진하겠다.
근데 이런 게임이 그러니까 이렇게 흥했, 흥했는데 여전히 계속 하이 리스크를 시도한다는 게 대단하다는 얘기죠.
소리 없이
실제로 리그 오브 레전드가 이렇게 장기 집권하고 있는데 큰 힘이 잦은 패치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즉
이번 패치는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을지 몰라도 계속하던 올드 유저들한테는 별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치를 별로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세련된
원래 일반적인 우리의 상식으로는.
기성세대들, 소위 얘기하는 원래 하던 유저들 입장에서는 변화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리그 오브 레전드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잖아요. 누가 변화를 좋아해? 안 그래요? 게다가 내가 자리를 다 잡았어. 그럼 변화를 더 싫어하는 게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실제로 흥한 게임들 봐봐. 누가 패치를 자주 하나. 그래서 얘가 웃긴 거라니까요. 라이, 그 라이엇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이렇게 흥했는데 계속 패치를 하잖아. 이게 기존 반발, 유저들 입장에서 반발도 심할 수 있고 말이 안 되거든.
그리 가겠다.
근데 신규 유저들한테는 또다시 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새롭게 다시 게임을 접었다가 돌아올 수 있는, 아니면 새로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기성세대들이, 그러니까 새로 원래 기존에 하던 유저들 입장에서도 하다 보면 또 괜찮거든.
안정된 발걸음.
어? 생각보다 괜찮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물론 만약 그게 안 돼. 기존 유저들 입장에서 너무 버티기 힘들어. 이런 쓰레기 같은 패치 왜 써? 이렇게 되면 게임 망하는 거지.
소리 없이.
그거는 뭐 라이엇이 앞으로도 계속 짊어지고 있는 하이 리스크죠. 롤을 처음 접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신규 유저라는 게. 계속 있어요, 데이터상으로. 예.
그리 가겠다.
롤이 신규 유저 없는 것 같죠? 계속 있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제는 본캐 레벨 올리는 맛이 있겠네요. 난 이, 그건 되게 좋은 패치라고 봐. 솔직히 룬 특성 통합 같은 경우는 아직은 말할 단계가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 하나 정도 익숙해지면 더 편할 거다 정도? 두 개를 합쳤으니까 그 정도인데, 난 다른 거 몰라도 레벨 만렙을 올려줬다는 거는 보고 깜짝 놀랐어.
논란의 여지.
지렸어. 그거에 미치는 사람들 많거든. 내가 게임을 많이 했다는 상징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기존의 어떤 숙련도 시스템도 그런 걸 위해서 만들어준 것도 있지만, 음, 여러 가지 데이터적으로 눈에 보이게끔 뭔가 레벨, 레벨에 미치잖아. 한국 사람들 레벨에 미칩니다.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레벨에 미쳐요. 굉장히 좋은 패치죠.
발걸음.
진짜 레벨이 진짜 홀스원 같은 분들 봐봐요. 티어가 중요하지 않아. 이제 레벨 올린다니까. 그냥 게임 많이 했다 막 이런 거.
그리 가겠다.
따닥 한번 해야 되는데. 아. 따닥! 갈 때 가더라도 어! 아.